이제 우리는 보통 이제 당신이 1년밖에 못 산다. 그러면 의원님 누구한테, 이 의사한테 듣고 오셨어요. 그럼 누구한테 이야기를 하시게 될까요? 그 이야기를.
가족한테 먼저 하겠죠? 네, 예.
네. 근데 가족한테 이야기하는 게 어려울까요? 쉬울까요?
쉽지 않겠죠.
<laughs> 쉽지 않겠죠.
예.
네. 그런데 이 할머니는 이제 반려고양이, 반려묘인 스타키티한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거기에서 뭘 볼 수 있냐면 이제 이 말을 누구한테 하긴 해야 하는데 가족한테 이야기하기 어려운 그 입장을 우리는 이제 그 책 속에서 보게 되는 거고, 그리고 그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털어놓지 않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렇지만 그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그 당신이 받은 충격, 그리고 얼마 남지 않은 1년을 어떻게 이 할머니가 바라보고 있는지를 배우게 되는 거거든요. 나는 이제 이 병을 더 이상 고칠 수 없다고 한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걸 준비하려고 한다. 그러한 이때 우리가 머리가 너무 복잡해지기 때문에 어떻게 가족들한테 이야기해야 될지, 그리고 내 생각을 어떻게 정리해야 될지 잘 모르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인데, 이 할머니는 반려묘인 스타키티한테 이야기를 함으로써 나는 이제 그동안 행복하게 살았기 때문에 이 남은 기간 동안 나의 역사를 준비하려고, 그동안 내가 살아온 역사를 기록하려고 한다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러한 자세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보고 배우게 되는 거죠. 네.
그 엘마 할머니가 내 살아온 걸 정리하고 싶다.
네.
그것이 결국 한 평범한 사람의 삶의 기록으로서 아주 의미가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도 지금 생애보 만들기 운동 같은 걸 하고 있는데, 자서전, 전기는 유명한 사람, 훌륭한 사람만의 게 아니라 평범하지만 열심히 살아온 모든 사람들의 삶의 역사는 중요한 거거든요.
네. 네.
그런 점에서 내 삶을 정리하기 위한 노력이 좀 활발해지면 좋겠어요. 우리 노인복지회관 이런 데서 엔딩 노트, 인생 노트 쓰기 이런 거를
네. 네.
지도해주고 하는 데가 있는데 좀 더 이렇게 활성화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네.
그리고 이 엘마 할머니가 또 living will을 작성했기 때문에 좀 여러 가지 그 뒤에 아름답게 이별하는데 도움을 많이 받았다 그러는데 living will이 뭔지 또 그렇게 하면 어떤 효과가 있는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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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서 말씀하신 생애보 쓰기 그게 굉장히 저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도 학교에서 이제 보통 생애보나 자서전은 인생의 후반기에 쓰잖아요. 그런데 저는 그걸 꼭 그렇게 해야 될 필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인생의 전환기 때, 뭐 초등학교 들어가서 중학교로 옮겨갈 때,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들어갈 때, 어떤 전환기 때, 결혼을 앞두고 또는 퇴직을 앞두고 전환기 때 자기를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제가 어떤 그런 자서전 쓰는 프로그램을 이제 오랫동안 아이들하고 해봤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강진에 해피다잉 스쿨이라는 지금 학교를 만들고 있거든요.
해피 다잉, 잘 행복하게 죽는 공부하는 학교.
다잉 스쿨. 네네. 네네.
네.
왜냐하면 웰다잉은 죽음의 비중이 좀 들어가서 약간 저울로 치면 죽음 쪽으로 이렇게 좀 기울어요. 그런데 저는 잘 살아야 잘 죽을 수 있다는 취지에서 이제 여러 가지 100개의 단어를 넣어서 다잉을 이제 네이밍을 해봤는데 해피가 반짝이면서 삶의 의미를 좀 더 이렇게 살려주는 것 같아서 Happy Dying School이라고 해서 이제 오프라인 플랫폼을 지금 준비 중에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말씀하신 이러한 생애보 쓰는 프로그램을 하려고 그래요. 근데 제가 하는 프로그램은 뭐냐면 그림책으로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관계 맺기 어려워하는 할머니의 이야기를 읽고 그 이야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충분히 나눈 다음에 나를 돌아보는 거예요. 내가 관계를 잘 맺지 못해서 지금 나를 후회하게 하는 것들, 또 아쉬운 부분들, 그런 것들을 이야기를 나눈 다음에 글을 쓰고, 또 비라는 그림책을 읽고 내가 미워했던 사람들, 정말 지금도 용서할 수 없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그림책 속에서 만나고 이야기를 충분히 나눠본 다음에 그 자기 나눈 이야기를 또 쓰고, 그래서 연대기적으로 쓰는 게 아니라 내 삶에서 중요한 키워드를 다루는 그림책들을 여러 권을 고른 다음에 그걸 읽고 얘기 나누고 이제 그림책을 읽고 쓰는 자서전 쓰기라고 할 수 있는데 이제 거기에서 해보려고 그래요. 아직 이제 실제로 성인들하고는 해봤지만 구체적으로 그 학교에서 이제 해피다잉 스쿨에서 하려고 생각하고 있고, 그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노년기, 예, 애만 필요한 게 아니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그 엘마 할머니가 작성한 문서 있잖아요.
Living will이요.
네, 그게 우리로 치면 사전 연명의료의향서거든요.
네.
네, 네,
예. 거기에다가 좀 더
네,
관련된 돌봄에 내가 원하는 돌봄, 내가 아주 심신이 쇠약해졌을 때 어떤 돌봄을 받기 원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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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치료받기를 원한다.
네,
또 내가 죽어가는 과정 또는 죽었을 때 어떻게 내 문제가 처리되면 좋겠다.
네,
이런 거를 밝힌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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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 연명을 위한 치료에서는 사전 연명의료의향서지만 사실은 그것 말고도 그 주변에 내가 어떻게 하면 진짜 해피다잉 할 수 있는 건지 그런 여러 가지 부차적인 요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내가 죽기 전에 작성을 해 놓음으로써 남겨진 가족들을 위한 일이기도 하고 내가 선택한 내 죽음을 내가 이렇게 죽고 싶다는 어떤 선택의 의지를 밝혀놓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봐요. 그렇게 하지 않았을 경우는 저희 이제 형님, 저희 신우 되시는 분도 그걸 밝혀놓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거의 7년 동안을 이제 연명만 하고 가시다가 이제 그 병원에 계시다가 38kg 정도 된 상태에서 가족들하고 아무 말도 못한 상태에서 그냥 이제 이별을 못한 거죠. 외롭고 쓸쓸하게. 결국 현대인들은 외롭고 쓸쓸하게 병원에서 죽어가잖아요. 자기가 선택하지 않은 죽음으로. 그래서 그러한 사전 연명의료 의향서와 그 부차적인 여러 요소들을 잘 남겨놓는 게 아주 중요한데, 이 할머니의 그 한 장면이지만 이 할머니가 그걸 작성하는 장면은 우리에게 이게 뭐지? 이게 뭔지? 그러면서 이제 찾아보겠죠. 또 가족들하고 이야기를 나눌 수도 있겠죠. 그런데 선생님들이 제가 강의를 하다 보면 이런 질문을 많이 해요. 선생님, 사전연명의료의향서 또는 어떻게 죽음을 맞이하기 위한 여러 가지 준비들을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부모님한테 입이 안 떨어진다. 어떻게 이야기하면 좋겠냐. 그런 질문을 많이 하세요. 그런데 이제 아까 말씀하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이별이라는 책을 읽게 됐어요. 그러면 어머님, 아버님하고 같이 읽을 수도 있겠죠.
특히 저는 명절 때 같이 읽어드리라고 하고 싶어요. 이제 그냥 어머니는 어떻게 죽고 싶으세요? 아버지는 죽음을 어떻게 준비하고 싶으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너무 뜬금없는 이야기가 되잖아요. 그렇지만 이러한 그림책을 통해서 읽고 이야기하게 되면 어머니가 먼저 질문하실 수도 있겠죠. 얘야, 여기에 얘 엘마 할머니가 작성하는 거 이거 서류는 뭐다냐? 그러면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 면에서 굉장히 훌륭한 매체, 한 장면이지만 그런 이야기를 마중물처럼 끌어올려줄 수 있다고, 네, 저는 봅니다.
그 웰다잉, 또 지금 임 작가님이 말씀하시는 해피다잉의 핵심은 죽음 자체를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해피다잉, 네, 네, 그렇죠.
다만 내가 어차피 맞이해야 할 죽음을 미리 잘 준비하고 결정해 놓는 게 결국 죽음을 당당하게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또 내 뜻대로 받아들일 수 있는 중요한 과정이 된다.
네, 그렇죠. 네, 네,
이런 인식을 우리가 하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내가 말기 치료 상태에서 무의미한 연명 치료를 받을지 안 받을지, 이를테면 생명을 연장만 하는 기능밖에 없는 인공호흡기를 낄지, 심폐소생술을 내가 받을지, 이런 걸 내가 결정해주면 가족들이 그거 가지고 분란을 안 일으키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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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내가 연명의료를 받지 않는 대신 나는 통증을 줄여주는 완화치료, 호스피스를 받기를 원한다.
그렇죠. 네,
또 세세하지만 내가 아주 목숨이 이제 다 끝나가는 그런 시점에 어떤 위로를 받고 싶은지, 어떤 치료를 받고 싶은지, 내 유품들은 어떻게 하면 좋을지, 내 재산들은 어떻게 하면 좋을지, 내가 또 장기 기증을 할지 말지, 이런 걸 내가 결정하면 가족들이 따르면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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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내가 결정해 놓지 않으면 가족들 간에 싸워요. 우리 어머니 치료하기 위해서 뭐든지 다 해야 된다.
네, 네,
아니야, 어머니는 그런 거 원치 않으셨어.
네,
이렇게 인공호흡기 끼면 안 돼. 하고 또 자식들 간에도 싸우고, 또 병원에 끌려서 또 가게 되기도 하고, 또 심지어는 재산 문제 가지고 자식들 간에 소송하는 비율이 그렇게 많지 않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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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심지어는 요 몇 년 사이에는 이혼 소송 건수보다 상속 소송 건수가 더 많답니다.
네. 아, 그래요? 네, 네,
정말 안타까운 일인데, 이런 걸 내 삶의 마무리에 대한 내 결정을 하지 않다 보니까 병원의 손길에 끌려가고 법에 의해서 이게 다루어지게 되고 자식들 간의 갈등과 분란이 일으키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런 점에서 내가 죽음에 대비해서 결정할 일들을 미리 잘 하는 것이 웰다잉의 핵심이다. 우리 엘마 할머니가 이 living will을 작성했기 때문에 바로 그런 문제에 대해서 가족들이나 또 가까운 사람들이 걱정하거나 혼란을 겪지 않고 존중해서 따를 수 있었던 게 아마 우리가 배울 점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네.